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당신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스트레스와 걱정에서 벗어나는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이게 접근법이 아주 흥미로워요. 우리 주변에 늘 있는 자연, 그중에서도 하늘을 나는 새들을 보는 것만으로도요.
그렇죠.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싶기도 한데.
네, 마음의 짐, 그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다는 가르침인데요. 어쩌면 너무 단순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 안에 깊은 지혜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바로 이 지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새들을 통해 배우는 하나님의 세심한 돌보심, 이걸 이해하고요.
네네.
그것이 어떻게 당신의 일상적인 염려를 실질적으로 덜어줄 수 있는지 그 핵심을 함께 발견하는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정말 시의적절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뭐랄까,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끊임없는 압박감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크고 작은 불안을 안고요.
맞아요. 늘 뭔가에 쫓기는 기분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자료는 뜻밖에도 우리 주변에 늘 있는 그 자연, 특히 새들에게서 해답의 실마리를 찾아보라고 권하고 있어요.
새들이요? 참 신선하네요.
사실 이 가르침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신 아주 중요한 가르침, 우리가 흔히 산상수훈이라고 부르는 그 말씀 속에 들어 있습니다.
아, 산상수훈요? 들어봤어요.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당신의 이렇게 짓누르는 걱정의 무게를 조금이나마 덜어낼 수 있는 그런 실제적인 통찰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기대가 됩니다. 본격적으로 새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 자료에 나오는 고고학자 이야기가 참 기억에 남아요.
아, 그 우물 이야기 말씀이시죠?
네, 버려진 우물 안에서 혹시 보물이 있을까 내려갔는데 아, 글쎄, 다시 올라올 힘이 없어진 거예요.
상상만 해도 아찔하네요.
필사적으로 밧줄 하나에 매달려서 버티고 또 버텼겠죠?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그렇죠. 온 힘을 다해서.
그러다가 결국 모든 힘이 다 빠져서 이제 끝이구나 하고 밧줄을 놓아버렸는데 아, 근데 놀랍게도 바닥까지 거리가 고작 3인치, 한 7, 8cm?
정말 짧은 거리였죠.
네, 그 거리를 두고 그 난리를 쳤다니 허탈하기도 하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가 걱정이라는 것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걱정을 다루는 방식이요?
네, 고고학자가 밧줄에 온 힘을 다해 매달렸던 것처럼 우리도 종종 있잖아요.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필사적으로 붙잡고 놓지 못하는 거요.
맞아요. 거기에 온 에너지를 다 쏟아붓죠.
네, 엄청난 정신적, 감정적 에너지를요. 하지만 이 이야기가 시사하는 바는 때로는 우리가 그토록 놓지 못하는 바로 그 걱정이야말로 우리를 진정한 안정과 평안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요인일 수 있다는 그런 역설입니다.
걱정이 오히려 우리를 위험하게 만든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얻는 첫 번째 중요한 교훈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필사적으로 붙잡는 걱정이 실제로는 우리를 안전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다는 역설.
놓아버릴 때 비로소 진정한 지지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놓아버릴 때요?
네. 힘을 빼고 내려놓는 순간 바로 발밑에 단단한 바닥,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지지나 해결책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는 그런 깊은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 놓아버림으로써 오히려 안전을 찾는다는 점. 이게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새 이야기랑 정말 깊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딱 연결되죠.
걱정을 꽉 붙잡고 있는 우리 모습과 어쩌면 그 걱정을 내려놓았을 때 발견할 수 있는 평안. 바로 이 지점을 예수님께서 짚어주신 것 같아요. 자료의 핵심 구절이잖아요.
네, 마태복음 6장 26절이죠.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렇죠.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수많은 이들에게 가르침을 전하신 그 유명한 산상수훈의 한 장면인데요. 저 멀리 하늘을 유유히 나는 새들을 이렇게 손짓하며 말씀하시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그 가르침이 더 생생하게 다가오죠.
네, 눈앞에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은 당시 사람들이 매일같이 직면했던 아주 현실적인 고민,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런 생존의 문제에 대한 직접적인 답변이었습니다.
아, 정말 기본적인 문제들이네요.
네, 예수님은 이런 실제적인 필요를 누구보다 잘 아셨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욱 염려하지 말라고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까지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셨죠.
염려하지 말라.
네, 여기서 중요한 통찰은 우리가 걱정한다는 그 행위의 본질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걱정은 종종 이 모든 문제를 결국 내가 책임지고 해결해야만 해 라는 태도와 깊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아, 내가 다 짊어져야 한다는 생각.
그렇죠. 문제의 무게를 온전히 자신의 어깨에 짊어지려는 시도인 셈이죠. 반대로 걱정을 내려놓는다는 건 이 상황을 주관하시는 더 큰 분이 계시고 그분을 신뢰하겠다는 믿음의 표현이 되는 거고요.
아하. 그래서 핵심 통찰은 이겁니다. 걱정의 뿌리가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해야 한다는 생각에 있고 그 해답은 통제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신뢰하는 데 있다는 점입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걱정의 이면에는 어떻게든 내 힘으로 상황을 통제하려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을 수 있겠군요.
네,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런데 전문가님, 이게 머리로는 이해가 가도 당장 눈앞에 닥친 현실적인 문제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월세 걱정이라든지 아이들 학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앞에서는 걱정을 떨쳐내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당연합니다. 아주 현실적인 고민이죠.
이럴 때 새를 보라는 말씀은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현실 도피적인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현실 도피가 아니다.
네, 예수님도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핵심은 걱정의 파괴적인 영향력에서 벗어나라는 겁니다.
아, 걱정 자체가 가진 파괴력.
그렇죠. 걱정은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갉아먹습니다.
마태복음 6장 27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고 물으시죠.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네, 염려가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새를 보라는 것은 생계를 위한 노력을 멈추라는 뜻이 아니라 그 노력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과정 속에서 평안을 누리라는 초청인 거죠.
아, 노력을 하되 결과는 맡기라.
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에 대한 불안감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신뢰가 우리 노력의 기반이 될 때 걱정은 자연스럽게 힘을 잃게 되는 거죠.
네, 노력은 하되 결과에 대한 집착과 불안은 내려놓으라는 말씀이군요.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새들이 씨를 뿌리거나 곡식을 거두거나 뭐 미래를 대비해 창고에 쌓아두는 행위 이런 걸 안 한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그런데도 하늘 아버지께서 먹이신다고. 정말 걱정이라고는 한 조각도 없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모습의 전형이죠.
맞습니다. 정말 자유로워 보이죠.
그래서 이 자료는 우리에게 시간을 내서 공원이나 자연 속으로 가서 새들을 한번 가만히 관찰해 보라고 권유해요.
네, 직접 해보는 게 중요하죠.
그저 멍하니 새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 걱정 없는 자유로움, 그 평화로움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실제로 분주한 도심 속에서도 나무 위에서 막 제잘거리거나 전선에 앉아 쉬거나 혹은 작은 물웅덩이에서 목욕하는 새들 보면 잠시나마 복잡한 마음이 좀 가라앉는 듯한 느낌 받을 때가 있잖아요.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새 관찰은 단순한 여가 활동을 넘어서 이 가르침을 체화하는 실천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실천적인 방법?
네. 새들이 보여주는 모습. 그러니까 현재 순간에 집중하면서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필요한 것을 찾아 나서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는 거죠.
현재에 집중하는 모습이요?
네, 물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말씀이 우리가 아무 계획 없이 살거나 뭐 미래를 대비하지 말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성경의 다른 부분, 예를 들어 잠언이나 전도서 같은 곳에서는 성실함과 부지런함의 가치를 분명히 강조하거든요.
아, 그렇죠. 게으르라는 말씀은 아니죠.
아니라 우리의 마음 상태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즉, 걱정과 불안에 짓눌려서 허덕이며 일하는 대신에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공급하심을 믿는 평온한 마음으로 부지런히 살아가라는 거죠.
마음 상태가 중요하다.
네. 이런 의미에서 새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삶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 눈앞에 생생하게 보여주는 뭐랄까 살아있는 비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살아있는 비유. 멋진 표현이네요. 일은 하되 걱정에 사로잡히지는 말라는 균형 잡힌 가르침이라는 설명이 와닿습니다.
네. 그 균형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새들을 관찰하며 그들의 자유로움을 느끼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정말 강력하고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세요.
너희는 이것들, 새들, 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 이 질문 정말 중요하죠.
이 질문 앞에 서면 잠시 멈춰서서 나라는 존재의 가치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성취하고 소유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애쓰는데 예수님은 그와는 전혀 다른 기준으로 우리의 가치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이 질문의 진정한 무게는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이해할 때 더욱 깊이 느껴집니다.
당시 문화적 배경이요?
네. 예수님 시대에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새, 특히 참새는요, 시장에서 아주 하찮고 값싼 존재로 취급받았습니다.
아, 참새가요?
네. 실제로 마태복음 10장 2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고 언급하십니다. 앗사리온은 당시 로마의 가장 작은 동전 단위 중 하나였어요.
앗사리온, 정말 푼돈이었겠네요. 예수님의 논리는 여기서 빛을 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처럼 세상적으로는 보잘것없고 값싼 생명 하나하나조차 잊지 않으시고 그 필요를 채우시며 돌보신다면 하물며 그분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 당신을, 네, 당신을 얼마나 더 세심하게 돌보시겠냐는 강력한 반문인 것입니다.
당신을? 와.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통찰을 발견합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성취나 소유 혹은 세상의 평가가 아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에 근거한다는 사실입니다.
내 가치가 하나님께 달려있다.
네, 그리고 그 가치의 궁극적인 증거는 로마서 8장 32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그 엄청난 희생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것이 바로 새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당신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와, 그 관점으로 보니 정말 엄청나네요. 내 가치가 내 통장 잔고나 직함 뭐 이런 게 아니라 혹은 다른 사람들의 인정 이런 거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 치르신 그 대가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세상의 기준과는 완전히 다른 가치 체계인 것 같습니다.
네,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이 그냥 막연하게 인류 전체를 향한 일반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더 구체적입니다.
네. 예수님의 다음 말씀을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그분은 참새 한 마리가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심지어 우리의 머리카락 숫자까지 다 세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아요. 마태복음 10장 29절 30절 말씀이죠.
이건 정말 지극히 개인적이고 세밀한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 아닐 수 없어요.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분이 제 머리카락 개수까지 알고 계시다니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스케일의 관심인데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이나 돌보심을 매우 거대하고 추상적인 개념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신다 처럼요.
네, 약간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죠.
하지만 이 자료의 기초가 되는 성경 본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이 지극히 개인적이고 구체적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증언합니다. 당신의 삶에 아주 사소해 보이는 부분, 당신이 어쩌면 대수롭게 여기거나 혹은 남들에게 말하기 부끄러운 작은 걱정거리 하나조차도 그분의 관심 밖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 작은 걱정까지도요?
네. 하나님은 당신을 집단 속의 한 영이 아니라 고유한 한 인격체로 아시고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기질, 당신의 강점과 약점, 당신의 숨겨진 눈물과 작은 기쁨까지도 다 아시고 헤아리신다는 의미입니다.
와, 정말 위로가 되네요.
이처럼 세밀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은 우리가 걱정의 무게에 짓눌릴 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나를 이토록 잘 아시고 깊이 사랑하시는 분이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우실 것이라는 믿음의 근거가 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세밀하게 나를 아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더 깊이 인식하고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이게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 체감하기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인식의 변화는 종종 의식적인 노력과 연습을 필요로 하죠.
연습이 필요하다.
네. 첫째는 오늘 우리가 나누는 것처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꾸준히 배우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꾸준히 보고 생각하는 것.
둘째는 감사의 실천입니다. 하루를 돌아보며 아주 작은 일이라도 감사할 거리를 찾아보는 연습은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돌보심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아, 감사일기 같은 거요?
네, 그런 것도 좋고요. 예를 들어 오늘 마신 따뜻한 커피 한 잔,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건강하게 숨 쉴 수 있음 등 사소해 보이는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인식하는 훈련이죠.
네네.
셋째는 기도를 통해 솔직하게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마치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우리의 감정과 상황을 털어놓을 때 우리는 그분의 위로와 평안을 경험하며 그분의 임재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습니다.
솔직한 기도.
네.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갈 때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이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적인 경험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고 솔직하게 기도하는 것. 아, 일상에서 실천해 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꾸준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걱정 없이 하늘을 나는 새의 자유로운 모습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세밀한 돌보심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니 이 이미지가 성경의 또 다른 부분, 특히 시편 91편의 약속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시편 91편이요? 네, 그쵸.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시고 그의 깃으로 너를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라고 노래하는데요. 마치 위험에 처한 새가 어미새의 날개 아래 피하는 모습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적절한 연결입니다. 여기서 사냥꾼의 올무는 우리가 인생에서 마주하게 되는 온갖 종류의 위험과 역경, 특히 우리를 옭아매는 스트레스, 불안, 걱정, 두려움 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걱정의 올무군요.
그렇죠. 이 자료는 우리에게 마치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당신은 사냥꾼의 올무에 걸려 발버둥치는 새처럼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날개 아래 안전하게 거하며 창공을 자유롭게 나는 새처럼 살고 싶습니까?
당연히 후자죠.
시편 91편은 그 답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 즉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와 요새로 삼고 그분을 신뢰하는 사람은 이 모든 위험과 불안으로부터 보호받고 건진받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한다는 것이 현실의 문제로부터 무조건 도피하는 수동적인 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강력한 보호자이신 하나님을 능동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능동적인 신뢰.
네, 이것이 바로 시편 91편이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핵심 통찰입니다. 염려라는 올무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능동적으로 신뢰하고 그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사냥꾼의 올무가 오늘날 우리가 겪는 스트레스나 불안을 상징한다는 말씀이 정말 와닿네요. 뭐 재정적인 압박, 관계의 어려움, 건강에 대한 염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같은 것들이 정말 우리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올무처럼 느껴질 때가 많으니까요.
그렇죠. 삶의 여러 영역에서 그런 올무들을 마주하죠.
그런 올무에 걸려서 허우적거리는 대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며 그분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을 선택하라는 메시지군요.
그렇습니다. 그 선택은 매 순간 우리의 의지를 필요로 합니다. 걱정과 불안이 엄습할 때 그것에 빠져들기보다 의식적으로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죠.
의식적인 선택.
네, 마치 하늘의 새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떠올리듯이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염려라는 올무의 힘이 약해지고 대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정말 그렇겠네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는 정말 단순해 보이는 공중의 새를 보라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 얼마나 깊고 풍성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네, 파면 팔수록 깊이가 있죠.
정리해보자면 걱정에 필사적으로 매달리기보다 내려놓을 때 오히려 안전을 발견할 수 있다는 고고학자의 역설적인 교훈에서 시작해서 하늘의 새들을 통해 배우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공급하심, 그리고 그 어떤 피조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의 가치, 나아가 우리의 머리카락 숫자까지 세시는 하나님의 지극히 개인적이고 세밀한 사랑.
그렇죠. 네, 그 세밀함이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염려라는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는 능동적인 신뢰까지. 이 모든 깨달음들이 우리가 어깨에 짊어진 걱정의 무게를 덜고 더 자유롭고 평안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의 핵심은 결국 신뢰로 귀결됩니다. 나 자신이나 세상의 자원이 아닌 나를 창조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 그것이 염려를 이기는 근본적인 열쇠입니다.
신뢰, 정말 핵심이네요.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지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늘을 나는 새를 관찰하는 것에서 불안을 잠재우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라고 가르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혹시 우리 주변의 또 다른 자연현상 속에는 어떤 심오한 영적인 교훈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매일 뜨고 지는 해와 달의 변함없는 운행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거친 폭풍우 뒤에 찾아오는 고요함 속에서 그분의 평강을, 메마른 땅에서도 꿋꿋이 피어나는 작은 들꽃 한 송이의 생명력 속에서 역경을 이겨내는 소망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와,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오늘부터 당신 주변의 자연을 조금 다른 시선, 당신만의 통찰과 평안을 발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당신의 삶에 적용하는 가장 의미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정말 좋은 제안입니다. 오늘부터 주변을 좀 더 유심히 살펴봐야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